위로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가네 그냥. 약간 여기 M4 여기 있었는데 먹었나? 어, 세웠다. 입구.
어, 세웠다. 죽여버려.
들어올라나?
온다. 왔어요.
잘한다.
돌기절.
잘한다.
개 잘한다.
근데 모빌이잖아.
잘한다. 개 잘한다. 개 잘한다.
돌 잡은 거거든요 그냥.
반대로 나갈까?
네, 모빌도 있으니까 뚫어도 돼요. 근데 모빌이라 두 명 왔은 건. 아, 쏠걸. 근데 머리가 안 보였어.
아, 뭐야, 씨.
보인다. 맞춰볼까? 아, 머리가 아니네 저거.
어디야?
<laughs> 하나 기절이요. 어? 어, 밑에 밑에 발소리. 95, 95. 두 마리 이상.
어, 뛴다. 한 마리 이쪽으로 뛰어 돌았고.
들어왔어요 제 건물. 아닌가? 아직 바깥이네. 제 건물 들어왔어요?
샷.
확해. 또 있어요? 조심, 형 조심.
한 새끼 존나 크게 왼, 생각도 왔는데?
그 뒤에 형 뒤에 뒤에 뒤에. 95, 95 뒤에 형 뒤에. 멀리 멀리.
어디에?
95 뒤에. 어. 저쪽 저쪽 컨 나무 있는데. 확 기절.
샷.
하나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처 분명 있었거든요.
저 다시야 있다.
어? 딴 팀이랑 싸워?
그만 싸, 이 새끼야. 위치 확인? 저 담벼락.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발.
네.
아씨.
이거 딴 팀인데 이거.
나이스 샷.
딴 팀이었네. 아, 내 건데 킬 뺏기겠다.
한 발.
자기장 춘다.
응, 가야 돼.
대가리 내밀어봐.
오른쪽 왼쪽.
형 우리 가야 돼요.
한 발.
형, 전 가야 돼, 가야 돼.
끝. 가자.
오케이. 한 팀 더 있었던 것 같거든요?
다 잡았다. 여기?
아까 기절시킨 애는 킬 들어왔어요. 방금 킬 하셔갖고.
어. 일로 내려올 텐데.
네, 이제 내려올 수밖에 없죠.
준다, 맵 준다.
어? 바이크 탔다.
어, 오토바이 탔다.
컷.
오케이. 우리 뒤에서 건들던 애.
죽었어, 죽었어.
어, 가자.
네, 그렇네.
아, 자기장 아플 텐데.
밑에 집에 있겠죠?
있을 것 같아.
오, 나 쏜다.
있을 것이야. 어, 쏜다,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어.
어디야?
바위, 바위. 1번 핑 쪽.
오케이, 자기장.
밑에 집에 없나 본데? 없는 느낌인데요?
그래. 일단 외곽 도는 것만.
있으려나? 아, 모르겠다. 있을 수도 있고.
왼쪽.
어, 봤다.
250, 125, 125.
어, 나무. 바위, 바위.
나이스 샷.
나이스 shot.
샷.
잘한다.
확킬이에요, 확킬.
어.
어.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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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하나.
한 대. 나이스 shot.
기절.
어, dimple 좋은데, 오늘?
오, 뒤에 쏜다.
집이요, 집.
어, 집에 있네.
왼쪽 연막 꽤 많이 붙었어요.
어, 발견.
제일 가까운 돌.
한 발. 집 밖에도 있다. 집 밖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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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연막에 있다. 어, 샷.
확kill이야, 이거?
Nice, nice, nice.
확kill, 확kill. 확kill 낸 거 내가 돼, 얘네.
팀플 개군. 나 죽을 뻔했는데 살려줬어. 좋아.
아깝다.
왼쪽 연막 예티인데.
어, 화염병 맞아라. 제발 화염병 맞아라. 짧다. 어, 에티, 에티.
오, 왜?
두 마리 남은 거네.
어, 이거 화염병 맞았겠다, 에티.
한 발, 저격 한 발.
두 마리 남았다.
에티 기절.
오, 얘 한 마리.
하나에?
오케이.
그럼 이 마을에 하나 있는 건데, 그럼?
천천히, 천천히. 나왔다. 에티 살리러 간다.
뭐야?
담벼락, 여기. 하나, 둘, 셋. 나이스 shot.
나이스 샷.
우후후.
그로자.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아주 좋네.
예, 좋아, 좋아, 좋아.